음, 소사장이 만난 사람들의 공식 질문이죠. 당신의 인생책은 무엇입니까? 한번 이야기 들어볼까요? 기현님 인생책 좀 소개시켜 주세요.
네. 아, 저는 갑자기 딱 물어보셨을 때 바로 네, 갑자기 떠오른 바로 이 책은 당연히 이 책인데요.
뭔가요? 음, 원래 이게 자, 갑작 질문이에요. 이게 매력이에요. 어. 네.
월든이라는 책이에요. 근데 사실 웃긴 사실은 제가 뒤에는 거의 제대로 안 읽고 앞에만 엄청 많이 읽었거든요.
네. 음.
근데 제가 이 책을 좋아해요.
희한하다.
이 책이 진짜 재미가 없어요.
왜, 왜, 근데 왜 뒤로 안 넘어가는 거예요?
<laughs> 진짜 재미가 없어요.
아니, 그러니까 한 이 정도 읽었어.
예.
그러면은 뒤로 넘어, 넘어갈 법도 한데 왜 다시 앞으로 가서 읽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제가 그러니까 이, 이 사람이 이제 왜 제가 이 사람 자체를 좋아해요, 제가.
음. 이 사람 누군데요?
이 사람 이제 소로우라는 사람인데 제가 처음에 이걸 알게 된 건 뭐냐면요.
네. 음. 네.
죽은 시인의 사회라는 영화요. 보셨어요?
음. 안, 안 본 거, 본 거 같, 모르게 기억은 못 하겠어요.
네, 그 영화를 제가 진짜 좋아해요. 완전 좋아해요.
어.
그래서 여러 번 봤는데 그 책에서 그, 어, 키팅이라는 선생님이 어, 이 사람의 글을 많이 인용해요.
음. 아, 그 영화에서.
네. 네, 네. 그래서 여기서 가장 유명한 게 그거예요.
음.
어, 나는 자유롭게 살기 위해 숲으로 갔다. 네, 그리고 삶의 본질만을 마주하기 위해서 이런 내용이 있거든요.
음. 음. 맞아, 맞아.
네.
음.
근데 그걸 보고 월든이라는 책을 이제 관심을 갖게 돼서 보게 된 거예요.
음.
사실 이게 읽기가 좀 쉽진 않아요, 솔직히.
음. 음.
철학자이기 때문에 <laughs> 예, 제가 또 그런 어려운 거를 그렇게 잘 읽는 편이 아니라서 쉽진 않은데 내용들을 깊, 되게 여러 번 봤어요.
음. 음.
예, 그런 것들을.
음.
그랬을 때, 어, 저 스타일이에요. 딱 제 스타일이에요.
어, 뭐가요?
<laughs> 일단 이분이, 어, 하버드를 나온 굉장히 수재예요.
음. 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하버드를 나오면 당연히 가야 되는 길이라는 게 있었어요. 뭐 변호사라든지 의사라든지.
음. 음.
근데 이 사람은 그거를 원하지 않았고, 예, 예.
포기하고.
그래서 자신이 정말 이 삶이라는 게 뭘까? 이 삶이 나한테 가르치려는 게 뭐고, 내가 어떻게 해서 사는 게 본질적인 삶일까라는 그런 질문을 계속 던지면서 숲으로 가서, 월든이 숲 이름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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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숲에 가서 이 년 동안 산 거예요. 자기가 직접 오두막집도 짓고, 예, 예, 돈도 벌지 않고, 예, 예, 그러면서 자연을 그리고 굉장히 예찬을 해요.
어. 전기도 없고 뭐도 없고. 음.
네. 그래서 여기에 자연 묘사나 이런 것들도 되게 많이 나와요.
음.
그래서 읽기가 힘들어요.
음. 뭔가 깨달음 얻으려고 뭐 막 이렇게 수행에 들어간 스님 같, 같네요.
네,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수행자의 모습처럼 네, 된 거네요.
네, 네. 네, 제가 되게 좋아하는 책이에요.
음. 숲으로 가시나요, 그러면?
<laughs> 숲으로까지는 못 갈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좀 그런 생존 능력이 좀 떨어져가지고 저희가 막 자꾸 여행을 간다든지 아니면 사업을 막 좀 더, 더 오히려 막 성장시키지 않고 오히려 줄인다든지 일을 줄이다 이런 것들도 숲으로 가는 거라고 생각해요.
<laughs> 음. 음. 이런 선택에 있어서.
진짜 숲으로 가는 건 아니지만 그러니까 계속해서 인생의 본질이 뭔지를 찾아보기 위한 시도잖아요.
음. 음, 음, 음.
예, 예, 예.
음.
약간 그런 거라 정말 좋은 게 많은데.
음. 많은, 그러니까 이 저자의 내용에 공감을 해서 나름대로는 여러 가지를 포기하면서 나 역시도 어, 시도를 하고 도전을 하고 있는 선택을 하고 있다는 말씀이시군요.
네, 네.
그러니까 진짜 삶에 많은 영향을 미친 거네요, 정말.
네, 맞아요.
음. 왜냐면 지금까지 기현님이 해오셨던 그런 많은 이야기들이 지금 이 책 소개와 굉장히 겹치네요.
네, 맞아요. 그런 좀 그런 생각들이 저랑 좀 잘 맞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제가 여기서 배우는 것도 많고요.
아, 그렇군요.
당연히. 네.
네. 두 번째 책은 무언가요?
두 번째, 어, 두 번째 책은 이거.
음.
제가 진짜 좋아하는 책인데 탁월한사유의 시선이라는 책이에요.
탁월한 사유의 시선입니다.
네, 네, 최진석 교수님이 쓴 책인데요.
네. 네.
이것도 역시 철학 책이긴 한데 아니요, 이거는 진짜 많이 읽었어요.
근데 이것도 앞에만 이렇게 접혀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는 한 세 번 정도 읽은 거 다 읽었어요.
<laughs> 어, 네.
네.
어떤 책이에요?
어, 이 책의 약간 핵심은 이런 것 같아요.
음.
어, 철학이라는 게 철학자들의, 보통 이제 철학과에 들어가면은 철학자들이 뭐를 연구를 했는지 그 결과들을 막 외우고 공부를 하잖아요.
네. 음. 음, 음. 음, 그쵸. 음.
근데 이분이 하는 얘기는 어, 그게 철학이 아니라 철학은 동사다. 생각을 하는 게 철학이다.
음.
그래서 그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학문은 그 사람들이 생각해서 만든 결과잖아요.
음. 음. 음.
근데 그 내 결과가 아니잖아요.
그쵸.
나도 별게 아닌 거라 하더라도 내가 직접 결론을 내는 것이 중요하다.
음.
그러니까 그런, 그러니까 사유를 하는 거에 대한, 예, 그런, 예, 그런 책이에요.
음. 아, 중요성을.
정말 좋아요.
어, 여기 되게 보니까 되게 좋네, 이거.
<laughs>
지식을 버리고 철학을 시작하라.
음,
인문학자 최진석 교수가 제시하는 생각의 노예에서 생각의 주인이 되는 법. 아.
네. 제가 되게 좋아하는 교수님이 선물해준 책인데요.
어, 되게 재밌겠네요, 정말.
예,
네.
정말 좋아요.
이 책. 네. 그리고, 어, 이건 창업책인가 봅니다.
네, 이거는 이제 창업, 사실 창업 책을 또 할 얘기가 또 많지만 그래도 이, 이거는 조금 좀 특이한 책이긴 해요.
네.
조금 특이한 책이긴 한데 제가 또 일본 저자를 되게 좋아해요.
아, 그래요? 어, 작고 소박한 나만의 생업 만들기.
<laughs> 네, 네, 네.
네, 일본 저자가 쓴 책입니다.
어, 네. 그러니까 이게 일반적인 창업과는 조금 다르지만 이게 이걸 추천해드리고 싶었던 건 약간 창업에 대해 가볍게 생각할 수 있겠다.
음. 음.
그러니까 이 사람도, 어, 생업이라고 표현을 해요.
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음.
저희가 전화 영어를 하는데 전화 영어를 진짜 엄청 크게 키우는 방법도 있겠지만 뭐 예를 들어 월요일에는 전화 영어 사업을 하고 화요일에는 또 뭔가 다른 뭐 유튜브를 하고 수요일에 이런 느낌이에요.
음, 음. 음. 음.
약간. 예, 그래서 어, 뭐 예를 들어 삼백만 원을 버는 사업을 한 개를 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활동으로 여기서 삼십만 원 벌고 여기서 십만 원 벌고 여기서 오십만 원 벌고 약간 이런 식으로 하면서 즐기는 약간 그런 내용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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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더 어려울 것 같은데.
네, 네, 근데 약간 그게 왜 그러냐면, 어, 저희도 사업을 해봐서 이제 느끼지만은 어떤 사업을 작게 하는 건 되게 쉬워요.
음, 음.
오십만 원을 벌거나 백만 원을 벌게끔 되는 거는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저희 지금 상황에서는.
그쵸. 맞아요.
예.
네.
근데 그거를 천만 원으로 만드는 건 사실 되게 쉽진 않아요. 예, 왜냐면 거기 시장이 이미 있고 그 시장에서 내가 경쟁자를 이겨야 되고 내 그거를 키워나가야 되고 막 이런 과정에서 굉장히 많은 스트레스가 생겨요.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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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예, 예.
음.
그러니까 이 사람은 오히려 그냥 작게 하면 스트레스도 없고 약간 그런 느낌으로 생업이라고 얘기를 해요.
아.
예. 그러니까 저는 일반적인 이걸 보시는 많은 분들은 창업에 대해서 굉장히 경험이 있거나 막 잘하시는 분들이 아닐 거란 말이에요.
아. 음.
아, 아닌 분들이 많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오히려 요런 접근을 하게 되면 거기서 오히려 새로운 어떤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는 확률이 있, 있을 것 같아요.
음. 아, 네.
예, 예.
자본이 없고 약간 두려운 사람들이 좀 접근하기 쉬운 창업을 할 때 그런 생각을 줄 수 있는, 영감을 줄 수 있는 책인 것 같네요.
네. 네.
네, 재밌을 것 같아요. 네.
<laughs>
기현님의 네, 인생책 세 권이었습니다. 제가 사진으로 소개할게요. 좋은 책 소개시켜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창민님. 창민님의 인생책은 무엇입니까?
그러니까 이거에 덧붙여서 저는 어, 한 가지 꼭 읽어야 되는 책이라고 하면은 옛날 공자가 만든 공자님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음. <laughs> 논어.
논어. 그 중에서도 예, 읽어보세요.
한 번도 안 읽었는데. 음.
<laughs>
논어에 저 한 구절이 굉장히 마음에 그 가슴에 와닿았던 게 있는데 삼, 세 사람이 길을 가면 그 중에 한 사람, 최소한 한 사람은 내 스승이 될 수 있다라는 구절이 있어요.
네. 음, 네.
저도 저희도 이제 삶의 과정이 어떻게 보면은 배움의 연속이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여행을 떠나는 그 뭐 매 순간순간에도 계속 늘 배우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쵸. 음.
그래서 저는 이 구절이 굉장히 구절 굉장히 인생의
그런 것 같아요. 왜냐면 창민이가 예전에 저한테 편지를 썼는데 거기에 그 구절을 넣었더라고요.
음. 네.
맞아요.
오, 진짜, 예, 진짜
<laughs>
저 저의 격언이에요.
인생 구절이네요. 이건 인생.
제 삶의 격언이고 이거 어떻게 표현할지 모르겠는데 그냥
어, 어. 음.
편지도 많이는 안 썼는데 그 중에 거기 그걸 썼다니까?
음
음.
<laughs> 삼인행 그거를.
굉장히 중요한 얘기군요.
왜냐면 예 저는 그 작은 초등학생한테도 배울 점이 있고 누구한테도 배울 점이 있다고 생각을 해서 그 마음가짐이
음, 음, 음.
중요하지.
변하면서 제가 얻게 된 그런 교, 그 얻게
쉽지 않지.
음.
된 게 정말 많거든요. 네.
음.
음,
그래서
좀 훨씬 더 겸손해지고 좀 더, 네.
네, 네, 겸손해지기도 하고 똑같이 여행을 가도 뭐 뭔가를 얻어오는 사람이 있고 그냥 여행 가서 그냥 맛있는 거 먹고 즐기기만 하고 오는 사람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저도 이 생각을 계속 갖고 있으면은 뭐 여행을 가든지 아니면 내가 누구를 만나든지 다 뭔가 새로운 배움을 얻게 되는 배움의 기회를 이제 마음가짐 하나를 얻게 되는 거죠.
음. 배움의 기회군요, 그런 게. 음. 아, 대단한, 예, 설명 들어보니까 정말 대단한 깨달음이네요.
네.
정말
음,
네.
삶에 너무 조-, 도움이 되는.
음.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이상 이상 커플의 인생책이었습니다. 좋은 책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선구자님들도 꼭 읽어보세요.
와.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